오늘 여호수아 이 장 말씀 우리 같이 나눌 텐데, 우리 지난주에 요절 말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 말씀 먼저 읽고 오늘 본문 같이 나누겠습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아멘. 여호수아 이 장 오늘 우리가 같이 나누게 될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여러분들이 너무 익숙하게 잘 알고 있는 라합이라는 여인이 등장하는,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그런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되어서 이제 진을 치고 있다가 거기서 이제 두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정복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미리 정탐을 하도록 보내서 이제 정보를 수집하는 어, 그러한 장면을 우리는 오늘 이 장을 통해 보게 됩니다. 근데 그들이 이제 파견을 받아서 정탐꾼으로, 뭐 스파이죠. 이 정탐꾼으로 그 땅에 들어갔다가 거기서 처음 만나는 사람이 라합이라는 인물입니다. 라합이라는 인물을 만나서 어떤 일이, 어떤 사건이 벌어지는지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살펴보게 됩니다. 오늘 성경 말씀 여호수아 이 장을 좀 다 펴시고요. 우리 일, 일 절과 우리 이 절, 삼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제가 지금 안경이 없어서 잘 보이지 않아서 여러분들 집에서 크게 일 절, 이 절, 삼 절 이렇게 먼저 읽어주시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는 기생의 거기서 유숙하더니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들어왔나이다.
그 땅과 여리고를 기생의 들어가 보소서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보내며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자, 정탐꾼을 몰래 보냈는데 그래서 처음 이제 만, 만난 사람이 라합이라는 여인이었죠. 물론 그 가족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유숙을 하고 있는데 그들이 정탐꾼으로 왔다는 사실이 그 여리고성의 왕에게 지금 발각이 된 거죠. 그러니까 목숨이 경각에 달린 그런 위급한 위기의 상황입니다. 두 정탐꾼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들을 숨겨준 보호한 라합과 그 가족도 아마 이제 우리 식으로 하면 능지처참 당할 수 있는 그런 위기, 그야말로 절체절명의 그런 위기 상황을 맞는 그런 순간입니다.
자, 그러면 그들이 그 군대가 왔을 때 정탐꾼을 내놓으라고 했을 때 라합이 마음 좀 잘못 먹었으면 그냥 우리 집에 숨어 있어요라고 아마 고발을 신고를 할 수도 있었을 텐데 그 순간 라합은 신고하지 않고 그들을 끝까지 지키고 숨겨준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잘 아는 사건이기 때문에 뭐 자세한 내용은 제가 설명드리지 않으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상황을 대충 짐작하리라고 믿고요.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자, 여리고성 왕이 이 두 정탐꾼이 지금 들어, 몰래 들어왔다는 것을 이제 정보를 듣고 잡으러 간 그 상황. 라합의 입장에서는 그런 위기 상황, 전체 절명의 상황. 자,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 가족 모두까지도 지금, 어, 처형당할 수 있는 상황. 그런데 그 순간에 라합이 결단을 해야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근데 누구, 누구를 선택합니까? 두 명의 이스라엘의 정탐꾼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끝까지 지키고 보호하는 그 결단이 있었기 때문에 이 사건이 지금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요 구원의 역사인 것을 믿고 있는 그러한 사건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라합의 믿음의 결단이 그만큼 중요한 사건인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라합이라는 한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이루어지는 그런 장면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보게 됩니다. 자, 마태복음 일 장 오 절로 육 절에 보면 이 사건을 우리가 이 라합이라는 이 여인의 이 사건이 어디까지 미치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메시아 가문에 예수님이 태어난 그 탄생한 메시아 가문의 족보가 쭉 기록된 장면에 이 라합이라는 이름이 등장합니다. 마태복음 일 장 오 절에 보니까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물론 예수님의 그 가문의 조상인 다윗 왕까지 지금, 어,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자, 라합이라고 하는 믿음, 그 한 여인의 믿음의 결단, 그 결단이 지금 메시아 가문의 족보에까지 그 이름이 등재되게 되는 그러한 영광을 누리는 한 이방 여인의 이름이 등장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바로 보잘것없는 이방인, 그것도 여인의 모습을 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바로 그러한, 어, 구원의 역사를 기록하고 또 그런 구원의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어, 보게 됩니다. 두 명의 정탐꾼을 파송하고 그럼 그것으로 그들 힘으로 정탐하고 오도록 했다면 아마 이 사건이 계속 이어지지 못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거기에서 여리고 왕이 잡혀서 뭐 처형당하고 말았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라합이라고 하는 그 여리고 성에 사는 한 백성, 한 여인, 그 여인을 만나게 하시고 그의 도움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의 역사가 가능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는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이 오늘 이 라합이라는 한 여인을 통해서 우리는 배우는 영적인 교훈입니다. 그의 마음속에 그 순간 두 명의 정탐꾼이 아닌 자기 나라, 자기 군사들을 선택하고 그 두 명의 정탐꾼을 그들에게 이렇게 그냥 뭐 신고하고 말았다면 뭐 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어쩌면 전혀 다른 길로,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수도 있는 그런 위기의 순간에 라합이라는 한 여인의 믿음의 결단, 하나님의 시각으로 하나님의 섭리를, 역사를 바라보는 그 믿음의 눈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이런 일이 가능하고 성경에 또 메시아의 가문의 족보에까지 그 이름이 기록되는 그런 영광을, 영광스러운 이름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오늘 바로 이 라합이라는 믿음의 시각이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 계획을 이루어가는 일에 굉장히 중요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어, 이 사건은 계속해서 삼 절로 십육 절까지 계속 이어집니다. 그래서 라합이 삼 절로 지금 읽었던 말씀이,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서 이제 내놓으라 했을 때 결코 그들에게 그 두 명의 정탐꾼을 신고하지 않았던 이 라합의 그 순간의 믿음의 결단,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을까를 생각해보면 참 신비롭습니다. 물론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고 하나님의 개입하심이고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보면 그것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두 명의 정탐꾼이 왜 왔는지 라합도 분명히 인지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입장에서는 적군이죠. 우리 땅을 쳐들어오려고 준비하러 왔구나, 정탐하러 왔구나, 충분히 알 수 있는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라합은 그의 믿음의 시각으로 바로 그들을 선택했던 그 결단. 도대체 어떤 과정이 있었기에 라합에게 그런 믿음의 시각이 생길 수 있었는가? 이제 그것이 후반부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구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라합이 그 두 정탐꾼에게 그들을 내가 숨겨주고 그들을 지켜주고 보호해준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안다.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았다라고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한 광야를 통해서, 광야 사십 년을 통해서 지나왔던, 그리고 그들이 정복해왔던 그 사건, 사건들, 전쟁의 승리 역사를 그들은 아마 소문을 통해서 들었을 것입니다. 물론 그 중에 라합도 그 이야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그 소문을 듣고 대부분의 여리고성 사람들은 그냥 아, 그런 백성들이 있구나 라고 그냥 아, 그런 사람 전쟁을 잘했구나 뭐 이 정도로 넘어간 반면 라합이라는 인물은 그 사건 전체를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주인공이 어떤 일을 이룬 거를 그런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그런 믿음의 시각이 그에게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이제 그가 다른 여리고 백성들과는 전혀 다른 결단을 할 수 있는 배경이 있고, 그런 그 결단 때문에 그의 이름이 메시아의 가문의 족보에까지 오르는 그런 영광을 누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십 절에 보시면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자, 구 절과 지금 읽었던 십 절에 이 라합이 고백하는 그들의 과거의 역사를 지금 얘기하면서 고백하는 핵심 주어가 있습니다. 주체가 있습니다. 누굽니까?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자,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그런 과정, 그 전쟁의 승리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을 내가 알고 있다. 하나님께서 이 땅, 여리고 땅을, 우리 땅을 너희에게 주신 것을 내가 알고 있다. 라고 하는 주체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인식했던 라합의 믿음의 눈, 바로 이것이 그의 위대한 믿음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 모든 이전의 출애굽 과정과 정복 과정, 가나안 이 광야의 길을 거쳐오면서 그들이 행했던 모든 남겼던 기록들, 역사, 발자국들, 이런 모든 소문들을 들은 라합은 그 모든 사건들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셨다는 사실을 그는 분명히 깨닫고 그것을 믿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믿음의 시각 때문에 그 두 명의 정탐꾼을 그는 선택할 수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가는 과정은 이처럼 전혀 예상하지 못한, 예측하지 못한 한 사람, 한 가문, 한 집단, 한 백성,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가심을 우리는 오늘 본문 라합을 통해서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역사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의외의 인물, 의외의 백성들, 그런 사람이나 그런 사건들을 통해서 이루어가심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좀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 의외에 예측하지 못한 그 한 사람이 여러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 한 사람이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어떤 뭐 모임, 아니면 우리 교회, 뭐 이런 그런 <laughs> 믿음의 사람들이, 그런 믿음의 눈을 가진 사람들이 바로 그런 일을 이룬 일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섭리의 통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이 본문을 통해 우리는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자, 십일 절에 보면 다시 이렇게 계속해서 라합이 간증합니다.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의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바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라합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신앙의 눈으로 그런 믿음의 고백이 가능했음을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자, 그런 모든 역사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했던 그 모든 사건들과 그들의 역사와 그들의 발자취를 하나님의 시각에서 볼 수 있었던 라합이었기 때문에 그 두 명의 정탐꾼을 그 위기 순간에 그들을 선택했던 그런 믿음의 결단이 선택이 가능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한 통로를 쓰임받는 귀한 믿음을, 믿음의 삶을 살았던 라합. 그는 드디어 이 두 명의 정탐꾼에게 한 가지 요구를 합니다. 너희들이 이 땅에 들어올 때 너희가 이기면 이런 일을 해다오라고 부탁하는 게 십이 절부터 기록되어 있죠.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 십이 절 내가 너희를 선대했은즉, 십삼 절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 주세요. 이것이 유일한 한 가지 소망이고 부탁이었습니다. 자, 물론 대가죠. 그들 내가 당신들 구해줬으니 나도 이런 부탁 하나, 내 부탁을 좀 들어주세요라고 하는 요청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 부탁을 들어주지 않을 수가 없었겠죠. 믿음의 눈으로 믿음의 결단을 했던 그 라합에게 바로 그 모든 가족들을 하나님의 긍휼을 베푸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이제 후반부에 쭉 기록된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십사 절에 그래도 이 두 정탐꾼은 불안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라합에게 당부합니다. 내가 이 일을, 우리의 일을 누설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후이라도 누군가가 발설하지 않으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해서 반드시 살려줄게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어, 그 약, 그 약속을 지키는 방식을 설명하는 게 그 유명한 붉은 줄을 매다는, 창문에 매다는 그런 사건이 이제 기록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그 약속을 내가 우리가 지킬 것이라고 하는 그런 약속을 하고 이제 그런 부탁을 합니다. 십오 절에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 내리고 그들을 살려주고 우리가 여기 쳐들어왔을 때 창문에 붉은 줄을 내려주면 내가 너희 집인 줄 알고 너희를 구원할 거야 라고 하는 약속을 하고 이제 돌아가는 장면을 마지막 부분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라합의 믿음의 결단과 그 결과를 여호수아, 우리가 앞으로 또 살펴보겠지만 여호수아 육 장 이십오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점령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었더라. 그들의 두 명의 정탐꾼을 숨겨준 대가로 그 모든 가족들을 반드시 약속한 대로, 정탐꾼들이 약속한 대로 여호수아도, 지도자인 여호수아도 그들을, 그 가족들 전체를 살려주었다라고 하는 것을, 약속을 지켰다는 것을 기록한 이야기가 여호수아 육 장 이십오 절에 정확하게 증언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십칠 절로 이십사 절까지가 드디어 이제 그 유명한 창문에 달린 붉은 줄 사건이 이제 그 전조가 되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이제 약속을 하고, 이렇게 하면 구해주겠다는 약속을 하고 정탐꾼이 이제 다시 돌아가서 여호수아와 백성들에게 정탐 보고를 하는 장면이 이십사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십팔 절을 보시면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라고 그렇게 구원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약속을 하고 이제, 이제 가는 장면입니다. 자, 붉은 줄을 매고, 줄, 끈이란 뭘까요? 소망, 기대를 의미하는 상징적인 물건입니다. 생명의 구원을 소망하고 기대하는 의미가 담긴 바로 그 붉은 줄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창문에 줄을 매달아, 이게 달아매라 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가 카샤르라는 동사인데, 이 말은 어떤 공동의 서로 간에 상호 유익이 되는 목적을 도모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굳게 결합되고 연결시키는 것을 의미하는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그래서 달아맨다는 것은 우리는, 당신과 나는 그런 생명으로 연결된 사람들이야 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그래서 그런 끈을 달아매는 것은 우리는 반드시 생명으로 약속을 지켜야만 되는 그런 두 사람들 상호 간의 그런 연결고리를 상징하는 줄이 바로 이 달아매는 줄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서로 강력하게 연결되었다, 우리는 결합되었다, 운명의 공동체다 하는 것을 표현하는 그, 그것이 바로 줄을 달아매는 그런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 행동이 상징하는 것은 당신과 나는 생명으로 연결된 사람입니다 라고 서로 생명을 담보로 약속을 지켜야 된다는 것을 이제 약조하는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생명을 살리는 소망의 줄과 서로 우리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런 약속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면 이제 라합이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라고 이렇게 이제 다시 한번 확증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 보니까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라고, 우리도 네가 믿었던 그 약속을 우리도 믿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땅을 정탐하고 그 땅을 정복하고 너희 가정 약속한 대로 너희 가문을 살려주는 거야 라고 이렇게 다시 한번 확약하는 말씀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자, 두 명의 정탐꾼도 바로 그렇게 라합에게 약속을 하고 이제 돌아와서 보고도 하고, 물론 이제 정복전쟁에 승리해서 그들을 구원해주는 사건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방식으로 그 라합의 가문을 구원한다는 소린가? 붉은 줄을 매달아서 구원받을 준비를 하라고 그렇게 붉은 줄을 매달도록 그렇게 약속을 하고 오는 그런 사건을 통해서 바로 우리는 이런 어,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달, 매단다는 그 행동 자체가 당신의 가문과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체는 바로 이렇게 공동 운명체로 약속으로 이렇게 굳게 생명을 걸고 결합된 약속을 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확약해주는 줄, 붉은 줄을 그렇게 달아매라는 약속. 자, 그러면 왜 붉은 줄일까? 물론 우리가 잘, 뭐 크리스찬들은, 그리스도인들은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 붉은색은 희생 제물을 상징하죠. 피를 상징하는 어, 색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상징하는 소리는 이해하면 쉽게 아마 와 닿을 것 같습니다. 구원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자가 보혈을 흘려주신 그러한 모습을 상상하는, 연상케 하는 그런 붉은 줄을 매달도록 하는 그 약속. 그 피가 라합과 그 가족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의 물줄기를 강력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연결됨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한 생명과 한 가문의 생명을 구원하는 통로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여기서 이제 깨닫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이, 이 붉은 줄을 매다는 것과 그의 약속, 그들이 그 가문과 두 명의 정탐꾼을 했던 약속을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그런 물줄기, 은혜의 물줄기, 구원의 물줄기, 생명의 약속이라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보게 됩니다. 자, 이런 믿음의, 라합이 가졌던 믿음의 눈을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일 절 보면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 이렇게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의 눈이 라합에게 있었다는 것을 정확하게 우리에게 증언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계획과 믿음의 사람이 만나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섭리의 실현 사건. 하나님의 섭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하나님의 약속, 믿음이, 믿음 있는 사람이 만났을 때 하나님의 섭리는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로 라합은 바로 그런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보았고 그런 믿음의 눈으로 그 사건들을 해석하는 그러한 시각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그 약속을 이루는 그런 하나의 통로로 그런 이렇게 사용되는, 그리고 그의 이름이 메시아의 가문에까지 기록되는 그런 쓰임받는 복된 그런 인물로 기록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어떻습니까? 라합처럼 여러분은 생명을 구원하고 삶을 바꾸는 붉은 줄, 은혜의 생명줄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그 보혈의 긍휼의 그 생명줄과 연결되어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우리 이 시간 좀 점검, 점검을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 신앙의 삶은, 내 믿음의 삶은 정말로 은혜의 물줄기, 생명의 구원의 그런 물줄기와 연결돼서 굳게 결합되어서 나는 좀 살아가고 있는가. 바로 이 사건을 통해 우리가 깨닫는 영적인 지혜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흘러넘치는 그 부어주시는 은혜, 은혜의 물줄기, 그것을 붙들고 살아가기를 원하는 주님의 바로 간절한 소원과 간구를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라합처럼 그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물줄기, 생명의 물줄기, 은혜의 물줄기를 붙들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축복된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의 간절한 소망과 간구를 우리는 라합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우리 크리스찬의 삶이란 물론 옛날에 지금 시대는 다르고 환경은 다르고 문화는 다르지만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란 이 하나님이 주시는 흘러넘치는 하나님의 은혜의 물줄기를 든든하게 붙잡고 사는 삶을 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려주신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과 생명과 약속을 의지하면서 그러한 끝까지 말씀의 길을 따라 순종하는 삶의 길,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의, 사람들이 가야 되는 은혜의 물줄기를 붙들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길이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바로 이 라합처럼 하나님의 생명의 물줄기, 은혜의 물줄기를 붙들고 바로 이런 믿음의 눈으로 날마다 우리 앞에 어떤 문제가 찾아오든 어떤 그런 장애물이 우리를 가로막든 상관없이 라합처럼 그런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물줄기를 붙들고 날마다 그것을 이겨내고 승리하고 극복하는 복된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또 오늘 이 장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우리 적용할 수 있는 영적인 교훈 두 가지를 같이 한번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약속하신 말씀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는 믿음의 시각으로 살아가야만 합니다. 두 번째로, 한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주님의 보혈의 능력과 은혜의 물줄기에 단단하게 연결되고 결합한 소망의 줄을 붙들고 살아야만 합니다. 바로 이러한 라합의 믿음의 시각과 하나님의 생명과 구원의 그런 은혜의 물줄기를 단단하게 부여잡고 살았던, 그래서 구원의 은총을 입었던, 긍휼을 경험했던 라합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런 믿음의 끈으로 든든하게 연결되어서 주님의 생명의 물줄기를 날마다 든든히 붙잡고 날마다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